자, 저를 따라서 재미있는 스팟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우리 엄마들이 옛날에 시집 가실 때 연지 곤지를 찍고 가셨죠. 그래서 우리 연지 곤지 박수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그럼 다 같이 자, 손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양손. 자, 시작. 연지 연지 짝 짝 곤지 곤지 짝 짝 연지 짝 곤지 짝 연지 곤지 짝 짝. 네. 우리가 삶 속에 따뜻한 말 한마디 서로 주고받으면 그 말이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제 생각만 그런가요? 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자, 우리 옆에 혹시 또 친구분이 옆에 계시다면 서로 인사말 한번 주고받아 볼까요? 자, 당신을 보니 살맛이 납니다. 따라 하셨나요? 네. 자, 이번에는 한 번만 더 해보실게요. 당신을 보니 밥맛이 좋습니다. 네, 두 번째 거는 잘 하셔야 돼요. 당신을 보니 밥맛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큰일 나는 거예요. 네. 자, 그럼 옆에 친구분하고 이 손박수를 한번 해보실 거예요. 내 손, 네 손, 내 손, 네 손, 내 손, 네 손. 자, 한 박자로 나갔는데 이번에는 세 박자씩 할 겁니다. 세 박자씩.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친구 손. 하나, 둘, 셋. 네. 짜자자, 짜자자. 네. 이 박수를 통해서 무엇을 하시냐면 친구야 사랑해, 친구야 사랑해. 자, 이번에는 정말로 사랑해. 네. 자, 이번에는 친구야 사랑해, 미치도록 사랑해. 자, 시작. 친구야 사랑해, 미치도록 사랑해. 네, 우리는 서로 미치도록 사랑하는 사이인 것 같아요. 그죠? 자, 이 말에도 힘이 있어요. 이 TV 방송국에서 실제로 한 달간 실험을 했었는데요. 그 방송국 직원들이 이 유리병에다가 밥을 똑같은 양을 담고 이쪽 유리병에 있는 밥에게는 밥아 밥아 너무 너는 사랑스러워. 아, 너는 왜 그렇게 예쁘니? 아유 이뻐. 너무 좋아. 나는 네가 너무 좋아. 아유 예뻐 사랑스러워. 이런 말을 계속 해주고 옆에 있는 밥에게는 너 싫어! 너 꼴보기 싫어! 꺼져! 너 미워! 이러면서 부정적인 말을 계속 해주었답니다. 한 달간. 네. 정확히 한 달 뒤에 이 직원분들이 그 유리병 안에 있는 밥을 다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변해 있느냐면은 사랑한다, 예쁘다, 감사하다, 고맙다, 너 좋다 이런 말을 들었던 밥은 곰팡이가 피어도 예쁘고 하얀 곰팡이가 폈는데 너 미워, 꼴보기 싫어, 꺼져 이 말을 계속 들어왔던 그 밥은 같은 곰팡이가 아니고 시커먼 곰팡이가 펴 있고 냄새도 고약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실험을 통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아, 말에도 힘이 있구나, 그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서로 사랑하는 사람끼리 또 동료끼리 감사하다는 말, 또 따뜻한 말 주고받고 그런 또 즐거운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이번에 저와 함께 하실 체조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라는 가사를 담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인생 중에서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나이를 또 이렇게 체조 모양을 통해서 나이를 털어버리고 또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라는 것을 상기하면서 우리가 이 체조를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실까요? 자, 손목 돌리기. 자, 반대로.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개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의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